A사원이 있습니다. 입사 3년 차고요. 휴머니스트예요. 매우 신중하고 심사숙고합니다. 되게 조화와 안정을 중요시하고요. 준비를 철저하게 합니다. 무엇보다 의심이 많아요. 최근에 성과와 일하는 방식에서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나는 동료의 일을 돕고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나의 상사나 조직은 그런 것들을 성과를 충분하게 인정해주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지 못하는 평가나 피드백을 많이 또 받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일하는 스타일은 다르지만 이런 A사원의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고민이나 해결을 위해서 좀 대안이 필요할까요? 이 고민으로부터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찾은 프로그램 솔루션은 네 가지 전략으로 이 부분을 좀 해결할 수 있고 가이드를 드릴 수 있겠다라는 내용으로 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상황에 적합한 마인드셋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팀 목표 달성에 중요한 기여를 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누구나 기울어져 있음을 인식해라. 네 번째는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시도를 해라. 이 네 가지에 대한 전략입니다. 먼저 첫 번째, 상황에 적합한 마인드셋을 선택하라는 의미는요, 기본적으로 모든 것의 일의 출발점은 자신이 일을 어떠한 관점과 마음가짐으로 바라보느냐, 이 부분을 먼저 점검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앞서 A사원은요, 기본적으로 사람과 데이터에 관심이 아주 강한, 그리고 조용한 천재의 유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평상시에 일하는 방식, 스타일, 동료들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명확하게 진단의 리포트의 내용을 가지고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떠한 평상시에 대한 마인드셋 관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체크해 볼 수 있죠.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가짜일 진짜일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일하다 보면 구성원들의 가짜일에 몰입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시간 끌기, 보여주기식 일. 최근에 저 같은 경우는 많은 후배들한테 피드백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메일 쓸 때 이메일의 양을 지금보다 반으로 줄였으면 좋겠어라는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결국 일을 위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결국 그것은 팀과 조직의 성과에 기여하는 일이 아니라 본인의 에너지만을 소진시키고 때론 번아웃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본인이 에너지를 투입하고 일을 하는 과정이 팀과 조직의 명확한 성과에 기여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출발은 뭐냐? 본인이 갖고 있는 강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본인의 강점을 이해하고 활용하면서 일을 하죠. 근데 그런 부분들은 누구나가 기울어져 있습니다. 즉, 자신이 선호하는 방향으로 치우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누구나 기울어져 있음을 인식해라. 이 의미는 뭐냐? 더 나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어떤 점을 극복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번째 변화 전략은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시도와 노력을 할 수 있는 가이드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 유형으로 과감한 변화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가이드나 팁이 필요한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진단 결과와 리포트를 통해서 가이드를 드리고 워크샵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충분하게 고민하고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습니다.